이장훈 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장훈을 사랑해주시는 이장훈 TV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2년 첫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동안 영상 업로드가 좀 뜸했습니다. 108배를 끝난 후에 많은 분들의 의견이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할까 고민도 하고 또 연말연시에 이런저런 일들이 많아서 영상을 많이 올리지 못했습니다. 108배는 많은 분들이 격려해 주신 덕분에 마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성원이 아니었다면 불가능했을 겁니다. 또한 너무 지루하다 라고 평가해 주시는 분도 계셨습니다. 그래서 재미있는 영상을 올려보고자 여행 브이로그나 맛집 영상을 올렸는데 촬영을 해도 편집하는 시간이 여의치가 않아서 자주 올리지를 못했습니다. 사실은 지금도 촬영한 게 <laughs> 10편은 밀려 있습니다. 잘 나가는 채널은 편집자가 따로 있지만 저는 아직 그럴 형편이 안 되는군요. 그러나 저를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이 계시기에 계속해서 열심히 해볼 생각입니다. 새해가 되면 많은 계획을 세우죠. 그중 1번이 여성분들은 다이어트, 남성분들은 금연, 금주라고 해도 큰 과언은 아닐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있다면 책을 읽는다든가 아니면 어학 공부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다이어트와 어학 공부 챌린지를 시작합니다. 제가 저의 정상 체중을 108일 안에 찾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약 8kg를 감량해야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어학 공부를 매일 30분 108일 동안
안 돼!
하겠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사회생활을 하면서 매일 어학 공부를 한다는 건 정말 힘든 일이죠. 하지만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시작해 보자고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몸무게를 촬영하고 매일 30분 공부하는 것을 촬영해서 올리겠습니다. 어학은 중국어로 택했습니다. 꼭 중국어가 아니더라도 영어, 독일어, 일본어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도 꾸준한 공부가 필요하시다면 저와 함께 시작해보는 것은 어떠신지요? 이번 챌린지도 성공할 수 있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저도 열심히 영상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거탑티비도 계속해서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장훈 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